일으킨 거예요. 그때 하여튼 김우추라는 사람이 그 후손들이 도망가가지고 어, 여기에서 이제 사는 거야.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그 송나라, 그 남, 송나라가 이제 남송으로 이제 금나라 때문에 밀려왔는데, 어, 그, 그 중에서 송나라의 그 영웅이 하나 생겼어요. 송나라 영웅이 누구냐면 악비 장군이야. 악비 장군이 뭘 했냐면은, 어, 천백이십칠 년 북송의 수도 변량을, 변량을 금나라가 함락시키고 흥종 황제의 부친을, 어, 북쪽으로 잡아갔다 그랬는데, 어, 흥종의 동생 조부가 남, 어, 남송을 수립하니 그가 바로 고종이다. 그때 악비 장군이 출병하여 승리했다. 금나라를 고종 십 년에 주선진에서 악비 장군의 기마병 오백 명으로 여진족 십만 명을 대파했어요. 그래서 송나라, 남송을 세이브했다고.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이제 영웅이 됐는데, 어, 영웅이 되자마자 또 간신의 모함으로 군대를 철수하여 여진 정복에 실패하고 간신, 간신배 진예의 모함에 의해서 이 사람이 살해됐어. 그 악비 장군이. 그때 나이가 서른아홉 살이야. 그래서 중국 사람은 악비 장군을 한족의 영웅으로 칭송하고 있다. 하지만 중국 정부가 동북공정을 한, 한 다음부터 악비 장군을 그 이상, 그, 그 이상 영웅 대접을 하지 않았어. 않았고, 왜냐하면 악비 장군을 영웅으로 모시면은 동북 삼성을 써서 중국 자기 나라를 쳐서 영웅이 된, 어, 자격으로 동북공정 이론에 위배된다. 그러니까 자기 나라를 쳐가지고 영웅이 됐다는 거는, 어, 그게 저 동북공정 이론에 위배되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이제 그 격하를 시켰어요. 악비 장군을. 그래서 악비 장군이 지금은, 지금은 그 영웅이 아니야. 중국에 가면. 이게 악비 장군인데, 어, 묘가 어디냐면은, 어, 여기 저, 음, 중국의 항주, 항주라는 데 그 서하령에 이제 서호에서 만난 기슭에 있어요. 여기 제가 찾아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악비 장군의 묘가. 이게 악비 장군.
그래서 그 송나라 이후에 어, 중국 사람들의 이름에 회, 회자를 쓰지 않는데, 왜냐하면은 간신 진회에 회자가 들어갔거든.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악비 장군 그, 그, 그 당시 그 악비 장군 그렇게 그 간신배에 의해서 축출당한 다음부터는 진희의 이 회자를 쓰지 않아. 그래서 송나라부터 중국 이름에 회자를 쓰지 않는데, 그렇게 이렇게 중국 사람들이 그 악비 장군을 추앙을 했어요. 어, 그래서 악비 장군이 이제, 어, 또 모함을, 진희의 모함을 받아가지고, 어, 그 도망을 가야 됐어. 도망을 어디로 가냐 하면은 여기 저 태행산맥, 여기 산서성하고 하북성, 어, 하남성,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에 그 아까체라는 그 지역이 있는데, 이런 지역이 아주 험, 험준한 지역인데 여기에 와가지고 천백 년을 숨어 살았어. 천백 년을 숨어 살았어. 이야, 무지하죠? 중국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은 잘못하면은 구족을 멸합니다. 중국 사람은 잘못하면은 그 가족을, 가족의 구족을 멸해요. 한국 사람들은 삼족을 멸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중국 사람들은 구족을 멸하기 때문에 도망을 가가지고 여기 저 아까체라는데 여기에 이제 도망을 가가지고 여기서 천백 년을 살았어요. 지독하죠? 그래서 그거는 아까 그 저 중국의 영웅, 어, 현행 교과서, 중국의, 중국에 이제 나온 그, 그건데, 현행 교과서는 악비는 급에 대한 저항은 장군으로서 악비는 민족 영웅이라 부를 수 없다. 이렇게 단정을 지었어. 그래서 아까 그, 어, 그, 저, 중국 그, 어, 동북공정, 동북공정에 대해서 잠깐 이제 비췄는데, 제가 동북공정에 대해서 따로 이제 얘기를 해, 해드렸어요. 어, 작년에. 근데 동북공정이 이제 그 중에 하나예요. 그, 어, 다섯 가지 공정이 있는데, 여기 동북공정이 있고, 그 다음에 북방공정이 있고, 서북공정이 있고, 어, 서남공정이 있고, 남방공정. 이거를 왜 했냐? 중국 사람들이 이런 그 자, 이런 자기네하고 틀린 역사를 자기네 역사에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런 공정을, 그 역사 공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중 우리가 이제 당하는 거는 이제 동북공정인데, 다른 나라, 예를 들어서 신장 위구르나 티베트나 이런 남쪽에 이제 다른 소수민족이 사는데, 그 의를 이제 자기네 역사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그 동북공, 저, 탐.